예, 안녕하세요. 어, 달리는 꼬부기입니다. 어, 금일 영상은 어, 안전운전보다 무엇보다 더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제가 어, 카메라를 다시 한번 더 켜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그 동정 뛰시는 우리 버스 기사님 분들도 아마 저하고 같이 공감을 하시는 부분이시겠지만, 무엇보다도 어, 안전운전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 예, 물론 저도 그거를 깨닫고 있고요. 음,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 그 관광 통근 이쪽을 지금 제가 뛰고 있는데, 어, 좀 제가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 달 말일 삼십일 일 빼고는 제가 풀로 일을 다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쉬는 날도 없었고, 어, 하루같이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세팅하고, 어, 요렇게 하는데, 어, 그래서 우리 그 버스 기사님 분들도 아마 공감하시는 부분이시겠지만, 버스의 주된 사고의 원인은, 어, 주로, 어, 피로감과, 예, 그 다음에 과로, 예, 그 다음에 각종 이제 육체적 스트레스, 정신적 스트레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어, 얼마 전에 저희 회사에서, 어, 저희, 물론 저를 포함을 해서 저희 기사님분들을 건강을 생각해서 건강보조식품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먹어본, 좀 몇 번을 먹어봤는데, 먹고 나기 전과 먹고 난 후에, 예, 그런, 어, 조금 차이점이 좀 있었습니다. 먹기 전에는, 어, 조금, 예, 음, 조금 이렇게 피로감이 이렇게 좀 안 풀리다 보니까 조금 운행을 하면서도 이렇게 조금, 어, 좀 피로감과, 예, 그런 게 좀 몰려온다고, 예, 그렇게 저는 좀 느꼈는데요. 근데 이 녀석을 먹고 난 뒤에는, 어, 조금, 어, 피로감을 좀 약간, 예, 좀 제 느낌상 그 피로감을 조금 덜 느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어, 소개를, 어, 해드리는 것은 뭐가 있냐면, 예, 홍삼 진액 프리미엄 엑기스입니다. 예, 어, 이 녀석을 얼마 전에 저희 회사에서 저를 포함해서 저희 기사님 분들을 어, 이렇게 줘서 어, 저도 이거 몇 번을 먹어봤는데 어, 먹고 난 뒤에 조금 피로감을 좀 덜 느껴서 아, 이거 좀 뭔가 좀 괜찮은 것 같다. 그러니까 저는 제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어, 어떻게 보면 이거는 그냥 단지 건강보조식품입니다. 건강보조식품이기 때문에, 예, 어, 그래서 우리 그 같이 동종업계에 계신 우리 버스 기사님 분들께서도 어, 돈도 좋고 하지만서도 물론 안전운전보다 중요한 것은 본인의 건강입니다. 물론 저희 건강도 다 포함이 되고요. 그래서 어, 무엇보다 건강부터 우선 챙기시라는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예. 그래서 이런 건강보조식품에, 예, 그런, 어, 좀 이런 것도 한 번씩 몸에 먹어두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거를 어, 맛을 한번 봤는데 어, 예, 좀 이런 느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리가또 고자마스. 예, 이겁니다. 예, 그래서 어, 좀 달달합니다, 사실. 예, 우리 그 홍삼 캔디 아시죠? 예, 홍삼 캔디. 어, 홍삼 캔디가 아마 제 생각이지만서도 아마 이런 거를 압축, 농축을 해놔서 만든 사탕이 아닌가 싶기, 싶기도 하고, 근데 이거는 예, 홍삼 진액 프리미엄 엑기스입니다. 예, 엑기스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따는 부분이 여기 이렇게 살짝 스크래치가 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따고요. 따고 이렇게 벌리면 이 안에 이렇게 엑기스가 들어있어요. 엑기스가 쏟을까봐 제가 지금 어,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한번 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예, 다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제가 이렇게 먹고 난 뒤에 운행을 하다 보면 글쎄요, 어, 조금 피로감을 덜 느꼈다는 게, 예, 그게 좀 큰 원인이지 않나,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어, 아무쪼록, 예, 어, 이거는 물론 뭐 믿거나 말거나인데, 근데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한 번씩 피곤할 때 이걸 먹어두면 운행할 때 좀, 예, 피로감을 덜 느껴서 좀 좋지 않나라는, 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우리 동종업계에 계신 우리 기사님분들, 예, 우리 버스 기사님분들 무엇보다도 건강입니다. 예, 건강 챙기시고요. 예, 아무쪼록, 예, 무사고, 예, 안전운행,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도, 어, 안전운행, 안전운전 하도록 하고요. 예, 이상, 예, 달리는 꼬부기가 홍삼 진액 프리미엄을, 예, 소개 한번 해드려봤습니다. 예, 달달하니 좋네요. <laughs> 예, 좋고요. 예, 이상, 어, 달리는 꼬부기가, 예, 음, 영상을 한번 띄워봤습니다. 어, 제 영상 보시기 전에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게 뭐냐면, 제가 오늘 날짜에서 제가 구독자 이백칠십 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제 영상 채널, 예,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 거고요. 더 좋은 영상, 예, 으로 만들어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달리는꼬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